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도 많지 아니하도다. 그랬어요. 이것은 고등학교 시절 때 저의 심금을 울린 말씀이에요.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이 구절을 처음 들었어요. 전에 읽었지만 처음 들은 것처럼 되게 들어왔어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문벌이 뭡니까? 대대로 내려오는 그 집안의 사회적인 신분이나 지위입니다. 우리 집은 가난했습니다. 우리 집은 그 당시 엿장사했어요. 현대조선소 앞에서 할아버지도 엿장사하고 할머니도 자판 깔아놓고 엿장사하고 고모도 엿장사하고 작은 아버지는 조금 특이하게 고물장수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도 엿장사하고 우리는 새끼 엿장사. 식사할 때나 이렇게 엿장사한테 무슨 자존심이 있어? 응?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누가 그런 헛소리를 합니까? <laughs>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누가 그런 헛소리를 해요? 한번 해보라 그래. 귀천이 없는 거. 어, 여러분, 어, 어머니 아버지 엿장사할 때 나가서 좌판 보기에서 나가 있으면 반 애들이 내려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군인들이 쓰는 그 이런 모자 있잖아요. 그럼 훅 눌러서 그래서 창피해 죽겠어. 창피해 죽겠어요. 직업에 귀천이 확실히 있습니다. <laughs> 직업이 귀천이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 문벌, 우리는 문벌하고 상관이 없어. 뭐 대대로 내려오는, 우린 대대로 그때 엿장사했어, 삼 대가. 아무튼 여러분, 우리는 그런 거 사회적인 신분이나 지위 이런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부르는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 능한 사람, 문벌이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런 사람을 불렀다면 저는 여러분 부르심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으로부터도 완전히 어, 관심 밖의 사람이고 죄가 됐을 거예요. 뭐 교회에서도 그렇더라고요. 목사님들도 그렇더라고요. 어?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공부 잘하는 아이에 관심 갖고, 집안 잘 어? 있는 사람한테 관심 갖고, 내가 경험한 건 그래. 어? 그 다음에 뭐 잘생긴 아이, 뭐 이쁘게 생긴 아이, 그러라는 관심 갖고, 뭐 나같이 그냥 생기다가 만 사람, 좀 멋있으려다가 그냥 딱 끝나버린 사람, 멋있으지 못하고 멋있으려다가 딱 중단한 사람, 어, 뭐 공부하고 관계없는 사람, 뭐 집안도 뭐 엿장사나하고 가난하고 별 볼일 없는 사람. 여러분, 실제로 목사님도 관심이 없더라고. 실제로 목사님도 관심이 없고, 여러분 사람들이 관심이 없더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그 목사님 같았다면, 담임 목사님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 같았다면 나는 여러분 하나님의 눈밖에 벗어나고 말았을 거예요. 아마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도 없는 자가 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한 자를 불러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고 미련한 자를 불러서 지혜 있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그걸 주시는가? 누구에게 그런 능력? 누구에게 그런 지혜를 주시는가? 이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 이 사람 성경이 재미나요? 사람이라고도 안 그래. 것들이래, 것들. 그냥 이것들 저것들 막 <laughs> 그냥 뭐 세상에 천한 것들 막 멸시받는 것들 막 사람도 아니야 이거. 어? 뭐 없는 것들. 내가 그 것들이었다니까. 어, 내가 그 오리지널 것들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바로 그 사람이었다니까. 왜 성경 구절 딱 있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딱 있는데 그냥 온 영으로 그냥 알아먹은 거예요. 나구나. 어, 이 성경이 내 얘기하고 있네. 성경이 내 얘기를 하고 있네. 아, 성경 저건 나구나. 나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른 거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것에게도 관심을 갖고, 세상 사람은 아무도 나에게 관심을 갖지 않지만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학생회장을 하고 그렇게 열심히 교회 봉사를 해도 어? 다른 목사님은 딴 사람한테만 관심 갖더만 아무도 나에게 관심 갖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은 나 같은 거를 부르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은 나 같은 것에게도 관심을 갖는 분이구나. 그게 저는 눈으로 잘 안 울어요. 마음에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정말 이 심령이 울더라고. 심령이. 나구나. 저 얘기가 내 얘기구나. 얼마나 심령으로 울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벌써 몇십 년 전 얘기인데 내가 생생하다니까 기억이. 그게 심령으로 우는 게 걸핏하면 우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그 심령으로 영으로 울게 되는지, 응? 얼마나 그냥 속으로 심령으로 울게 되는지. 그게 바로 저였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실까요? 단지 불쌍해서 그럴까요? 동정심 때문에 불쌍해서? 아닙니다. 그 이유가 이십구 절에 나와 있어요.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는 입 좀 다물어라. 자랑하는 말 듣기 싫다. 널 높이는 말 듣기 싫다.
이는 하나님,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고 여러분, 팔복에도 나타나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마태복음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나오죠. 병행구절인 누가복음에는 그냥 가난한 자로 나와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와 가난한 자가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된 것이에요. 왜냐하면 가난이 심령의 가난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가난이 심령의 가난의 원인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혜, 능력, 문벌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할 수 있어요. 지혜, 문벌, 능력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겸손할 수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이 너무 쉬웠어요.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학창시절 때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난해지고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절실해지고, 기도할 때 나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기도할 때 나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기도할 때 나는 내 마음이 녹아 있었어요. 내 마음은 항상 녹아 있었어요. 내 사춘기 때, 내 청년 시절, 내 마음은 그게 오 년인지 십 년인지 몰라도 내 마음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 여러 해를 하나님 앞에서 녹아 있었어요. 나는 기도할 때 그 마음을 쏟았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렸어요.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을 물 쏟듯이 날마다 쏟았어요. 그러면서 말씀했어요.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나에게 말씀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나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나에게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말씀에 대한 계시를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께 받아서 설교할 수 있는 설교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나는 깨달을 수 없습니다. 나는 설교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주만 바라봅니다. 나는 주만 의지합니다. 주님이 외면하면 나는 희망이 없습니다. 나는 그거로 끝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전적으로 바라봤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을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자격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 받기에 합당한 것은 가난한 마음과 겸손뿐입니다. 은혜 받기에 합당한 것은 가난한 마음과 겸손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 사람이 우리에게 볼 때 관심 가진 거 아무것도 관심이 없어요. 우리가 공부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집안이 대단한지 집안이 아 하찮은 집안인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볼 때 그런 것에 아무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볼 때 그냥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냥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마음이 높아져 있는지 낮아져 있는지.
마음이 교만한지 겸손한지, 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자기의 알량한 지식, 자기의 알량한 능력, 자기의 알량한 재산, 자기의 그 알량한 가문, 이런 거를 의지하고 마음이 교만해져 있는지 하나님은 보시고 그런 사람들은 다 털어내세요. 그리고 여러분, 마음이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는 줄로 믿습니다.